<laughs> 네, 놀티켓 피크닉 전관행사 전문 MC 배우 장도안입니다. 네, 뮤지컬 쇼맨 어느 높이자의 네 번째 대역 배우 놀티켓 피크닉인데요. 놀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17번째 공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쇼맨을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간단히 놀 티켓 피크닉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어, 피크닉은 놀 티켓에서 고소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소개하는 고객들의 문한 생활을 지원하는 일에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오늘 뮤지컬 쇼맨과 함께한 열여섯 번 열여섯 번째 피크닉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주 즐거운 소풍처럼 자리 잡았길 바라면서 어, 오늘. 여기 특별히 이 제목을 다 같이 완치해봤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오늘 공연을 끝마친 배우분들의 소감을 간단하게 우리 이진배서부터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대역 배우 여미진입니다. 오늘 티켓 피크닉데이 마지막인데요. 어, 오늘 피크닉데이가 관객 여러분들께 행복한 소풍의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숨맨을 애정하는 마음, 어, 공연을 생각하는 진심이 관객분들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마지막 공연날까지 열심히 임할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관객석을 빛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했니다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대역구의 완창용입니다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덕분에 아주 신나게 공연을 할수 있었습니다. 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웨블라 역할을 맡았던 강김입니다. <웃음> <웃음> 아 소감이요 아 저만 이걸 지금 혼자 어, 저, 마지막을 혼자 한번 해보는 거라서 에, 어, 이렇게 공연 객석을 꽉, 꽉 채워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이 공연이 특히나 어, 뭔가 바라본다 라는 그말이 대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따스한 눈빛을 좀 다른 면보다 유독 더 느낄 수 있는 공연인 것 같아요. 그만큼 되게 이 공연을 빛나게 반짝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얻고잘 했습니다. 아, 네. 앞으로도 어, 재밌게 할 테니까 주변에 많이 소문받게 해주시고 시간 되시면 또 같은 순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역할의 정문선입니다. 네. 좋아하는 공연을 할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더운 날 백석을 또꽉 채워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같이 또기대이 얘기한 것처럼 서로 바라보고 비춰서 이게 제가 위안, 오늘도 공연하면서 미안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말제 힘도 더 많다. 저희 공연 8월 31일까지니까 또, 더운 날 n 잡 c a n 하잖아요또 피크닉 한 say, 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대역 배열을 맡은 남궁 t 인입니다반갑습니 아, 저희 오늘 극장 쇼맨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8월 31일까지 더 극장으로 피크닉 와주시면 더 감사하고, 겠늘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대우병 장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세 번째 정관행 사진인데, 어, 마지막 기조 피크닉, 네, 그래서 더 즐겁고 또 오늘까지 이렇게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어느새 7월이 다지 왔습니다 네, 저희 공연 8월 한달 남았는데요 2026년까지 156일 남았대요 어렸을 거의 한 해가 남았죠 여러분들 156일 중에서 8월 한달 31일 저에게 투자해 주시면 은 <laughs> <laughs> 남은 126일은 더 행복하신 거라고 믿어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또 우리 소감을 들어봤으니까 럭키드로해봐죠럭키드로를 어, 저희가 해볼건데 저희 전 배우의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을 한 분을 선정해서 드릴겁니다 한분선해서배우님 네. <laughs> <laughs> 네. <배우에요, 배우에요>, <laughs> 근데 내가 지 오늘 럭키맨기서 말 나, 면 돼요. 가 내가, 내한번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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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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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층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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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 j 오시는건 아니고요. c as a b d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 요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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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n 클립의 차를 관람하신 모든 분들께 뮤지컬 쇼맨 재예매할 때 사용 가능한 폰를 모든 분들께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 꼭 다시 재예매하셔가지고 토토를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다른 보면은 이폰토를 사용 못하니까요. 꼭 사용하셔가지고 8월 31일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촬 한번 가볼까요? 네, 올려놓으시고. 입혀서 입혀서 애기. 애기. 진짜. 네. 이렇게 제복을 다 입고 찍는 경가 없어요. 처음 특히 네. 수화까지 이렇게. 네. 자, 우리 먼저 부터시부터 찍어야 되 그냥 잘도 좋은 어떻게? 사실 이게 빨리 이거 이것도 <laughs> 미스 쿠리아 선발대회. 사람들은 성산도 묻고, 예인사 인도 파크 사람들 다음 다음. 헤헤헤가헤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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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이 났요 네. 저희 뮤지컬 쇼맨을 보러 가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말씀 어, 거듭 강조드리지만 8월 31일까지 호봉 쿠폰 꼭 사용하셔가지고 어, 마지막까지 이곳으로 피크닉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네, 감사했습니다. 조심하세요.